할렐루야! 새로운 꿈의 교회를 섬기는 이삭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멀티 꿈의 가족 모든 분들이 주님께 삶의 예배로 드려 정말 큰 은혜와 사랑을 느끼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 유튜브에 얼마 전부터 한 쇼츠가 계속해서 눈에 띄었습니다. 모든 크리스천을 울린 찬양. 혹시 보신 분들이 있을까요? 바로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라는 제목의 예람 워십의 곡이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요, 조회수가 정말 높았습니다. 이 곡의 영상은 조회수가 555만 회입니다. 엄청나지 않나요? 이 찬양팀의 영상 중 제일 높은 조회수는 무려 1027만 회입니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크리스천뿐만이 아니라 아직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왜 들을까 하면서 댓글을 쭉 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무교 신자인데 듣습니다. 불교 신자인데 위로를 받습니다. 라는 댓글들을 쭉 봤습니다. 제가 이런 글을 보면서 지금의 사람들이 갓생을 산다고 하고 또 여유를 즐긴다고 하고 워라밸을 지킨다고 하지만 마음속에는 외로움이 정말 많고 힘듦이 정말 많고 위로가 정말 많이 필요한 시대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혹시 우리도 혼자라고 느끼지는 않으시나요? 여러분, 하지만 기억하세요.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생각할 그때조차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 역시 깊은 외로움을 경험했습니다. 함께 동역하던 이들은 떠났고 심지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으로 갔습니다. 그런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바울은 자신의 생이 끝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 사명을 붙듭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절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는 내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의 일은 단순한 그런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나를 버려도 그 속에서 여전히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오늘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내가 정말 힘들 때 내가 믿었던 사람마저 나를 떠나간다면 현실을 부정하고 싶을 겁니다. 내 마음이 처절하게 무너질 겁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만약 행복한 일만 가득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울의 마음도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러나 그는 원망하지 않습니다. 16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내 삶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주님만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주님은 바울 곁에 함께 서 계셨습니다. 그의 힘이 되어주셨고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바울이 힘을 얻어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하는 것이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무리 무섭고 죽음의 위협이 닥쳐와도 주님이 위험 속에서 나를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은 주를 위해 살아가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그런 주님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결코 우리 곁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모두가 떠났다고 해도, 세상이 무너져도, 사람의 말이 우리를 흔들어도 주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31장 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우리는 이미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축복받은 사람들을 공동체로 부르셨고 함께 예배하는 영적 가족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한 사람을 넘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함께하는 예배자입니다. 나 혼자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찬양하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에게 올려드릴 때 주님이 받으시는 기쁨도 배가 되고 우리 교회를 통해 주님의 축복과 일하심도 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결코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이 우리 곁에 계십니다. 혼자 간다고 느끼지 마세요. 영적 가족이 내 곁에 함께합니다. 혼자 외롭게 두지 맙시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위로의 손길이 되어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함께 하시는 주님께 나아가시죠. 삶의 예배자로 한 달 살기 2주차 집회 때 꼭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우리가 함께 한 공동체로 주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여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꿈의 교회가, 우리 영적 가족이 신실한 예배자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제도 함께 하셨고 오늘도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함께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느 때는 내가 걷는 그 길이 보이지 않고 큰 벽이 있을 때가 있고 때로는 큰 파도가 몰려올 때도 있지만 언제나 길을 내시고 벽을 뚫으시고 파도를 잠잠케 하시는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신뢰함으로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예배자로 함께 하시는 주님께 모든 삶을 예배로 드리게 하여 주시고 예배 자리를 통해 믿음이 더욱 단단히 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있는 영적 공동체와 함께 서로 붙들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배자로 한 달 살기 집회 가운데 함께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할 때 우리의 기대보다 더 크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